묻다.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저희는 여의도순복음군산교회 이문 목사입니다. 자, 오늘 묻다에서 알아볼 성경 인물은요, 구약에 나오는 엘리야입니다. 엘리야는 기원전 구 세기경 활동한 북이스라엘의 예언자였습니다. 당시는 아합왕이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들이고 바알신을 숭배하는 범죄를 저질렀을 때입니다. 엘리야는 그런 아합 왕에게 앞으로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하죠. 그리고 그는 그릿 시냇가에서 지내면서 까마귀가 날라, 날라다 주는 빵과 고기를 먹으며 생존했습니다. 이어서 또 하나님의 인도로 사렙다 지방으로 가서 과부의 집에 빵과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는 기적들을 보입니다. 이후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상대로 위대한 승리를 거두고 기도로 이스라엘 땅에 비가 내리게 합니다. 이 모든 일들로 인해서 이세벨은 몹시 격분했죠. 화가 났습니다. 엘리야에게 사신을 보내서 너를 반드시 죽이리라. 죽이리라. 열왕기상 십구 장에 나오는 위협인데요. 어, 멋진 용사였던 엘리야는 극도의 피곤과 스트레스 속에서 이 이세벨의 말 한마디, 이 전해주는 말 한마디에 그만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맙니다. 엘리야는 종을 데리고 유대의 브엘세바까지 도망을 쳤고 그 종을 두고서도 또 혼자 하룻길을 걸어 들어가는 로뎀나무 밑에까지 도망가게 되죠. 하나님 앞에서 죽여달라고까지 고백을 합니다. 자, 사람이라는 존재가 일의 성패와 상관없이 마음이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엘리야의 낙심은 하나님의 말씀에 열심히 순종했다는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가 낙심되고 약, 약할 때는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바로 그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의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낙심한 자를 위로하시고 일으켜 세우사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하나님께 호렙산으로 향하라는 말을 들은 후 엘리야는 사십 주 사십 야를 쉬지 않고 달려 호렙산에 이릅니다. 동굴에서 은둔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람과 지진과 불을 보내신 후에 세미한 음성으로 찾아오시죠. 그리고 새로운 꿈과 비전을 주십니다. 성경에는 엘리야가 성경에서 에녹과 더불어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하늘로 올라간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귀하게 쓰임받았던 엘리야에게도 모든 사역을 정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가 다가오게 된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기 전 그를 길갈, 베델, 여리고, 요단이라는 이스라엘의 주요 도시들을 옮겨, 옮겨다니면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상기시켜 주시고 이스라엘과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엘리야가 떠난 후에도 함께 하실 것임을 알려주십니다.
또한 엘리사를 제자로 그의 곁에 붙여주셔서 이스라엘의 미래를 대비케 하십니다. 이러한 엘리야의 마지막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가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고 간직하며 대대손손 믿음의 전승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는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님 안에서 승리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